에메랄드 물빛이 아름다운 바다, 온화한 기후, 화산토 토양에서 나는 다양한 먹거리의 천국 제주. 때깔나는 제주의 맛을 찾아 떠난 sllo 제주 특집. 제주 바다에서 주워온 감칠맛 포텐, 보말 칼국수 맛집 해오반입니다. 고즈넉한 애월 읍내에 위치한 너른 한옥 한 채. 비가 내리는 날, 흐린 날 당기는 음식에 이끌려 이곳에 왔습니다. 환하고 따뜻한 느낌이 물씬 나는 실내. 한옥의 느낌을 살린 뾰족한 천장. 테이블에 손님이 한 명도 없는 이유는 이른 아침에 찾은 첫 번째 손님이기 때문입니다. 밖으로 보이는 고요한 풍경을 잠시 즐겨봅니다. 해산물 전문점인 해오반은 해물 요리와 생선, 회 등 바다에서 난 재료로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냅니다. 비오는 날 아침 어울리는 보말 칼국수와 보말죽을 주문했습니다. 푸른색을 띤 국물, 고소한 김을 올린 보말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보말이 통째로 들어있습니다. 보말은 제주 바다에서 나는 바다 고둥입니다. 쫄깃한 식감에 달달한 감칠맛이 매력적입니다. 함께 든 미역이 국물의 감칠맛을 배가시켜줍니다. 무가 맛있는 제주의 음식점에서 만난 무말랭이. 씹히는 식감도 좋고 칼국수와 조합이 정말 좋습니다. 결국 완면입니다. 보말의 감칠맛을 제대로 느끼고 싶다면 보말죽입니다. 보말을 갈아 넣어 푸른빛이 도는 죽. 작은 보말살이 보입니다. 부드럽고 담백한 맛이 빈 위장을 든든하게 채워줍니다. 먹으면 먹을수록 감칠맛이 도는 맛. 보말죽과 꿀 조합은 오징어 젓갈. 함께 곁들여 먹다 보면 어느새 빈 그릇입니다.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 흔한 바다고둥에서 캐낸 제주의 감칠맛 포텐. 보말 음식을 맛보고 싶다면 해오반의 보말 칼국수, 보말죽을 추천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